심상정 후보의 별명은 심상정이. <laughs> 네. 그 이름 뒤에 이렇게 의자가 붙었잖아요. 그러면 뭐가 뒤에 나와야 돼요. 그러니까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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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가 붙으면 뒤에 뭐가 나와야 되겠죠. 누구의 뭐 집, 누구의 뭐 길, 누구의 뭐 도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심상정의 까지가 이제 끝이라는 거죠.
네.
이 의가 조사로 붙을 때는 애로 보통 발음이 되거든요. 그러면 심상정의 이렇게 하면은 정의가 되지만 사실은 뒤에 붙여놓으면 심상정의 뭐가 돼야 되는데 이게 뒷심이 좀 없다는 거예요.
네네네. 음.
뒤에 뭔가 이렇게 그 차지하는 부분이 없어서 그게 좀 아쉬운 분이시죠.
아.
네, 아쉬운 후보죠. 그 삼초 김고은이 나와서 하는 말인데 저는 그런 얘기 많이 들어요. 삼초 뭐 최지우 <laughs> 이렇게 많이 들어요.
음. 네.
네, 뭐, 왜 웃으세요? 네.
아니에요.
<laughs> 또 이렇게 한번 한번 넣어주세요.
네.
<laughs> 심상정 후보의 얼굴이 그냥 기본적으로는 웃는 상이에요. 뭐 예를 들어 제가 웃는 상이고 울상이라면 심상정 후보의 얼굴에서 나오는 그런 모습들은 굉장히 어, 부드럽고 약간 어떤 그냥 이웃집 아줌마처럼 푸근한 이미지라는 거죠.
음.
이마에 이렇게 삼자가 새겨져 있다고 할 정도로 그냥 아예 웃는 상이라는 거죠. 근데 그거를 본인이 계속 어떤 강한 행보로 보여줬다면 그거를 이제는 아, 나도 이런 면이 있는데 나 예쁘지 않아요? 나 진짜 음, 가끔 보면 저는 여성스럽기도 해요.
음.
이런 모습으로의 이미지 변화는 이번에 이제 준 게 맞죠. 네. 심상정 후보 같은 경우는 굉장히 본인이 부담을 느끼고 있을 거예요. 왜냐하면 어, 이 여성 이 대통령에 대한 이미지가 자기는 아닌데 이미 사람들의 어떤 이미지에서는 왜곡이나 단절이 지금 이미 됐단 말이죠.
음.
예.
음. 그쵸.
그러니까 성차별이 아니라 이미 이제 이전에 어떤 그 이 여성 대통령에 대한 이미지가 자기한테도 비춰질 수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고민을 지금 굉장히 하고 있지 않을까.
음.
그러니까 이미지라는 게 내가 막 이렇게 전 예뻐요, 전 섹시해요라고 얘기하는 게 내가 내 이미지가 아니라는 거죠. 남이 이야기하는 거다 보니까 나는 정말로 예쁘고 섹시한데 아직 시집을 못 간 이유가 어, 남들이 봤을 때 아니라는 거죠. 왜? 남 여친이 없는 이유가?
네.
그러니까 다 그거란 말이죠. 그러니까 자기가 생각했을 때 자기는 되게 <laughs> 좋은데 어, 남이 이미 자기를 그렇게 평가를 한다.
음. 음. 음.
즉 우리 이제 선입견을 이야기하죠.
그렇죠.
예. 그래서 뭐 우리는 학습을 하지 않아도 예를 들자면 뭐 제가 이제 뭐 아가씨고 아줌마라는 그런 호칭을 썼을 때 보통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버스를 탔다 그러면 버스에 저쪽에 빈자리가 있어요.
음.
그러면 아주머니는 어떻게 한다고요? 이렇게 물어봐요. 그러면 누가 가르쳐주지 않았는데도 아줌마요? 그냥 가방 던지고 이렇게 자기 자리 잡고 뛰어갈 것 같아요. 이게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이 대부분 가지고 있는 선입견이라는 거죠. 어, 근데 실제 그렇지 않거든요. 어, 실제 그렇지 않은데 앞차가 막 이렇게 뭐 못 가요. 근데 에이, 저 뭐 운전자가 이제 여성 남성을 했을 때 여성이야 이렇게 여자야 이렇게 이제 하는 게 이미 우리나라에서는 되게. 근데 그거에 이제 반박하는 기사가 나죠. 뭐 사고를 더 많이 내는 사람은 김 여사가 아니라 김 기사들이 더 많이 낸다. 예. 그러면 그런 이미지 자체가 아마 심상정 후보 같은 경우는 굉장히 지금 부담이지 않을까. 내가 여성이라서 이미 나빠진 어떤 그런 이미지를 어떻게 하면 회복시켜 나갈 수 있을까. 그게 가장 큰 고민일 겁니다, 아마.